NC소프트 안내를 지나서 판교 테크노밸리는 1 테크노밸리, 2 테크노밸리, 3 테크노밸리를 지금 한참 공사 중에 있습니다. 7만여 명이 근무하고 있다네요. 우리는 지금 서울 톨게이트, 국내동 톨게이트 판교를 막 지나가고 있습니다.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아유, 이 아가씨도 말해 안전운전하라고. 네이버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니, 오늘 또 차가 많이 내려가네. 아니, 어제 뭐하고 오늘 내려간 거야. 특별히 할 일도 없는 양반들이. 아유, 서울로 올라온 차들도 많네. 요새 역귀성이 유행이다지만, 아유, 이 촌놈들만에 많이 올라오네. 자, 경부속도로는 그래도 원활하고 있습니다. 무사히 잘 빠지고 있고요. 아유, 경부속도로가 뻥 뚫려서 제 마음도 뻥 뚫린 것 같습니다. 안전운전하면서 좋은 생각 많이 떠오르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화이팅! 방금 톨게이트를 지나갔는데, 국내동 톨게이트를 빠져나왔는데 띵동, 요금은 13만 7천원이 결제됐어. 아니, 그런 얘기가 안 나와. 공짜야. 와, 여러분, 고속도로 공짜입니다. 아무 할 일 없더라도 한 번씩 나왔다 들어가세요. 그래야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저는 참고로 여당이 아닙니다. 야당도 아니고 중도 우파 좌파 그 가운데 있습니다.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여, 이뿐이 고뿐이 모두 나와 반겨
700m 앞 정체입니다. 안전에 유의하세요.
달려라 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눈 감아도 떠오르는 그리운 나의 고향역. 아따, 고향역 노래 부르고 가니까 고향 가는 기분 나네. 아따, 고향이 남쪽인데 차가 밀려도 전혀 짜증나지 않아. 코스모스 반겨주는 정든 고향역, 다정히 손잡고
고갯말을
넘어서 갈 때
시속
흰머리 날리면서 달려온
얼싸안고 바라보았네. 멀어진 나의 고향역. 아, 노래 좋다 하죠. 아, 고향역. 임종수 작사, 임종수 작곡, 나훈아 노래 고향역을 한번 불러봤습니다. 어떻습니까? 가수로 전향해도 되겠습니까? 오늘 특별히 고향에 간다고 그래서 이 전직 소방관으로서, 야, 이 소방 또 안전협회에서 또 선물해준 아주 특별한 모자를 쓰고 다닙니다. 쓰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소방 특수구조대들만 쓰고 다닌다는 모자 어떻습니까? 단결! 필승!
평균 시속 110km 과속 구간입니다.
아, 너무 멋있네. 웬만하면 이 모자 안 쓰고 가는데 미국 LA만 갈 때만 쓰고 다니는데 특별히 고향 처갓집 갈 때 쓰고 갑니다 지금. 아, 내가 봐도 너무 멋있네. 아, 구름도 아주 멋있게 흘러가고 있고요. 차도 그렇게 많이 정체되지 않고 있고, 아, 또 중요 부분에서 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